화이팅! 재현이 형!
준모야! 뭐? 정신이
재현이 형 어디 있는 거야?
공다라고.
우리 볼, 골킥.
그 이쪽에 비었는데.
오, 네. 재현이 형 엄마 아빠 왔을걸?
아니야, 아니야. 붙어, 붙어. 옳지! 붙어, 붙어! 붙어! 옆에다, 옆에다. 옆에다.
아니야.
골 아니야. 준모야, 정신 차려. 여기 비었는데. 가자. 가자. 붙어! 준모한테. 준모 붙어. 붙어. 그렇지!
가라 가라.
붙어, 붙어, 그냥! 가!
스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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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빨랐다.
몸을 사려.
재현이는 어디 갔어?
안 보여. 너 왔다 갔다 해.
재현이 안, 아, 저기 있네. 재현이 형 수비 같다.
그렇지, 가자!
나이스.
가자. 가자.
우리는 백네 개에서 백칠 개.
재현이 형한테
몰라 나도. 어, 새로.
아, 줘야 되는데. 줘야 되는데. 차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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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골이야?
골이야?
재현이가 넣었어.
들어갔나?
들어갔나?
옆으로 본 것 같은데.
들어갔어요?
들어갔나 봐요. 빠졌는 줄 알았는데 들어갔나 봐요.
아. 근데 잘하는데. 이대로 집에까지 가면 안 돼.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왜 왔어?
진짜
어? 가자, 가자. 붙어줘야겠다. 어, 안 된다.
한
저희 저희는
한
쉬는 날은 그 온라인
아이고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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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달려! 제발!
가자! 가자!
화이팅!
화이팅!
어, 뒤를 잘 봤어.
아! 아, 밥 그냥 차! 아,
괜찮아, 천천히.
아따가라.
나이스. 똑같은 아이.
근데 왜 안 돼? 니도 돼. 니도 못 당하면 돼.
붙어줘.
안 될 게 뭐가 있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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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줘.
영 점 일만 차이.
아, 안 돼, 붙으면 다리 다쳐.
자신감으로 하는 거야.
다리 다쳐, 안 돼. 붙어줘, 붙어줘.
어, 잘한다.
그렇지, 가자.
나이스.
앞으로, 앞으로.
옆에 벌려주고. 그렇지.
아, 가자, 가자, 가자.
어, 잘 봤다.
공간 잘 봤다.
그렇지.
차, 차, 차.
그렇지.
차, 차, 차.
재현이.
그대로 차. 차.
때려.
아, 자, 붙어, 계속. 차. 어디 갔노? 애들이 없노.
아이고.
난리다. 아, 붙어줘.
아, 슛!
슛!
그렇지.
아, 들어갔어.
나이스. 몇 점을
이 대 일. 야, 재현이가 공격 잘한다.
꺾어 차줘야지.
스피드가 되니까 저래 찰 수 있지.
성민이 형 있어?
있잖아. 원래 공격이었는데
가자. 잡아. 그치, 그치. 뛰어, 뛰어, 뛰어.
아.
오 나이스 준비.
그치.
이제 기가 죽었다 쟤들도.
가자, 가자.
귀가 죽이지.
아.
아까는 자신감이 있었는데 한 골 넣고는 지금 공격을 못 하잖아. 압박을 계속하니까.
취향이야.
최고가 이제 득점을 하니까 저쪽 애들이 기가 생기지.
피플이?
어, 최고 애들은 이제 기가 살지. 기분이 좋으니까.
붙어줘.
골이 들어가니까 기분 좋잖아.
근데 끝까지는
어?
끝까지 안. 전반전은 풀었다가 후반전은 공격하고
들어갔잖아.
이제 몸이 푸는 거지.
들어갔어? 들어간 거 아니야? 방금 들어간 거 아니야?
나이스.
잡아. 그렇지!
오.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붙어. 잡아, 잡아.
아.
아우. 애들이 좀 몸을 사리네. 그치? 딱 보인다. 공을 피하는 거지. 별아야, 응, 집에 왔어?
나이스다.
어. 가자 이수연 화이팅!
그럴 줄 알았다. 연습 그만 안 했는데 탈락됐어. 누가 붙었는데? 많이 붙었는데 사람 만나. 차! 차!
아.
왜 이렇게 빨리
엄마 지금 운동장에서 중요한 피플이다.
됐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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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시간이 앞으로
어, 끝나.
그래, 저렇게 붙어줘야지.
어, 집에 가 있어.
이수연 잘한다.
강하게.
그래.
진서를 뺐어.
어, 지금 여섯 시 반까지만 기다릴래.
걔 비 안 오네.
아, 금방 강하게 붙으니까 시- 쟤들도 당황해가지고 못하잖아.
이따 할머니 집 가야 돼, 어차피. 어, 집에 가.
나 여기 앞에서 보면
어.
안 돼. 경기하고 있는데 가까이 가면 안 돼.
쟤는
쟤는 어린애들이
어, 타고 와. 엄마. 나 아이고, 안 보인다, 야.
안 보인다. <laughs> 어머 얘야.
그래, 들어가면 안 돼.
안 보이는데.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야.
아이고.
아, 이수연 가자!
잘한다! 와우!
툭, 그렇지.
같이, 갔다.
아이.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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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아! 살아, 살아! 아우! 와! 가, 가!
오.
가자!
어, 완전 멋져.
아, 영상 찍으면 또 안 될 것 같아.
와, 씨.
어이구.
진짜. 붙어줘, 같이.
슛!
아! 그치, 그치.
그렇지. 아, 옆에 줬어야 되는데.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어, 비 많이 오네.
뛰어주잖아. 잡아야지, 쟤는.
좌측, 좌측. 어.
아, 개스 말이야. 성민이 형이.
어, 가자!
아, 가자!
최고 화이팅!
아이고.
아.
저 때는 한번 봤고, 저 때는 빨리 처리해야 돼.
별로 중로 쪽으로. 중로 쪽으로, 중로 쪽으로. 이쪽 서줘야 되는데.
맞아.
어.
어.
근데 잘 안 보여.
저쪽에 붙어 있어.
어, 멋있다.
저거 안 돼! 안 돼! 와!
그렇죠.
중로 쪽으로.
우와.
가자!
됐다.
가! 받아! 받아! 달려! 가자!
아.
아.
아깝다. 몸싸움이랑 달리기 진짜 세. 진짜 빠르고 세다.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아우. 그럴 줄 알아. 왜 상현이 저기 있어? 왜 상현이 저기 있어?
이거 연습하고 있잖아.
고맙습니다.
오.
와우! 잘한다.
오, 시간 잘한다.
잡혔다. 가자, 뚫렸다.
가자, 가자. 오!
가자, 차!
오!
금모자.
근데요?
와.
니 없던데.
잘한다.
맞잖아, 니 없어.
화이팅!
뛰어봐. 하고 뒤지겠다.
이제 정신 챙겼는가 봐.
아빠, 산이 너무 많다.
애들 이제 웃네.
어.
산이 너무.
엄청 높지.
이제 몸 풀려서. 그렇지, 가자!
아!
가자, 옳지.
봐, 아까는 개인기 못 하던데. 이제 여유를, 여유를 가지잖아.
아이, 잡아, 잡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붙어.
뛰고 있어. 어우, 좋다.
그렇지, 가자!
가! 멀리 찾아!
찾아, 찾아, 찾아.
공간, 공간. 중문 쪽으로 찾으면 되는데. 저 애들 있는데 재현이 쪽으로.
멀리, 멀리. 멀리, 어!
재현이 쪽으로. 재현이 쪽으로 가자.
아, 지금 잘한다.
뒤에.
몸 쓰는 거 봐.
멀리 찾으면 되는데 여기 공간 남았는데.
뒤에, 뒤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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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우! 아, 진짜.
아!
잡아! 끝까지 붙어! 붙어, 붙어, 붙어! 그렇지! 가, 가! 가!
가야지.
정신 못 차리노, 쟤 또. 한 번씩 정신 차리고 놓을 때만 미치겠다. 아, 죽겠다. 아니, 정신을 못 차리니까.
오!
아,
제일 멋진데.
정신을 못 차리죠.
맞지, 순자야.
어, 멋지다.
제가 한 번씩 정신 차리고 나와서.
어?
빨리 끝난 거야.
어, 멋지다.
근무하는 거 봤지? 저렇게 붙어야 된다.
어.
그래, 몸싸움을 해야지.